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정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신년특집 컨설턴트 K 소개해드릴 상품은 신용보증재단 중앙회입니다. 소기업, 소상공인분들의 든든한 내 편, 지역경제 발전과 서민생활 안정을 위해서 신용을 보증해주는 신용보증재단 중앙회인데요. 오늘은 신용보증재단 중앙회 직원분들이 함께 해주신다고 합니다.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용보증재단 중앙회 강지완 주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용보증재단 중앙회 교육연구부 신현우 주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용보증재단 중앙회 총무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우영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용보증재단 중앙회 부서 발령 네 시간 차 김지윤입니다.
진짜 다 부서가 좀 다르더라고요. 부서 소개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기업 소상공인을 위한 상품을 개발하고 관리하고 기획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교육연구부는 십칠 개 지역 신용보증재단 임직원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신용보증 업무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조사 연구 그리고 리스크와 통계 업무까지 수행하고 있는 중앙의 핵심적인 부서입니다.
네, 저희 총무부는 인사관리부터 재무관리, 구매, 계약, 안전보건에 이르기까지 중앙회 내부 직원들을 위한 굉장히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네, 저희 디지털 금융부는 디지털과 데이터 역량을 강화하여 중앙회의 디지털 능력을 향상을 시키는 부서입니다.
이렇게 네 분이 다 만나신 게 처음이신가요? 아니면 어, 그러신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회사에 대한 질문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신용보증재단 중앙회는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가 궁금한데요. 아무래도 좀 부담이 느껴지실 수 있으니까 저연차부터 대답을 해보면 어떨까? 이제 고연차로 갈수록 이제 마음의 부담이 됩니다. <laughs> 자, <laughs> 먼저 말씀해 주시죠.
어, 저희 신용보증재단 중앙회는 보증을 매개로 한 지원을 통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와 서민금융 활성화 정책을 최일선에서 수행하는 기관입니다.
네, 면접을 보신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요? <laughs> 네, 줄줄줄줄 나옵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좀 부연 설명 해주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네, 제가 말씀드리면 저희 신용보증재단 중앙회는 전국에 있는 열일곱 개 지역 신용보증재단과 함께 전국의 소기업, 소상공인분들께 신용보증을 제공하고 있고요. 저희 신용보증재단 중앙회의 가장 큰 고객은 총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앞서 설명드린 소기업과 소상공인분들이고, 두 번째는 전국 열일곱 개 지역 신용보증재단 직원분들이 원활한 보증지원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사 소개는 충분히 좀 들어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입사 연차도 다르고 부서도 다르다 보니까 친해질 기회가 많이 없었을 것 같거든요. 각자 첫 인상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대리님 기억 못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입사 첫날 이 그 회사 문 앞에서 유리 너머로 보이셨던 분이 대리님이셨거든요. 그래서 엥? 왜 연예인이 와 있지? 엥?
오! 네, 훈훈합니다.
엥?
훈훈합니다. 네, 좋아요.
왜 연예인이 와 있지?
네. 아, 자, 회사의 얼굴이다. 네, 좋습니다. 네.
대전의 자랑이십니다.
<laughs> 네, 이제 회사를 넘어서 대전의 자랑이다. 좋아요.
옷 입고 좀 개성을 표현하는 걸 좀 좋아하는데 회사에 청바지를 좀 입고 가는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저를 보고 박우영 대리님이 청바지? 라고 얘기를 해서 <laughs> 아, 좀 첫인상이 좀 무섭기도 했고, 예, 좀 저와 다른 생각이 있는 것 같아서.
오, 복장이 굉장히 예민하신가 봐요. <laughs> 네, 이렇게 첫인상 이야기를 해봤고요. 이제 좀 긴장이 풀리셨나요? 아직 안 풀렸나요? <laughs> 어, 대답이 없어요. 아직 안 풀리셨군요. 요즘 또 유행하는 것 중에 밸런스 게임들이 있어요. 근무 시간 내에 나를 괴롭히는 고객 대 근무 시간 외에 나를 괴롭히는 상사.
우선 업무기 때문에 근무 시간 내라면은 이제 뭐 안 좋은 소리를 듣더라도 어떻게 그 시간은 어쨌든 제가 하는 서비스의 시간이기 때문에 들을 수 있지만 그 외적인 시간만큼은 보장이 되는 게 저한테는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전자를 선택했습니다.
업무 시간 내에 저한테 전화하시는 고객은 제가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제 근로계약서에 보면은 여섯 시까지만 제가 이제 대답할 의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외의 시간에 전화하시면 죄송하지만 못 받습니다. 네, 예.
어, 상사가 전화를 해도 난 받지 않겠다.
예, 그래서 예.
일단 저희 회사는 제가 회사 다니면서 단 한 번도 상사분들께서 근무시간 외쪽으로 연락 주신 적이 없어서
좋은 회사네요. 그쵸? <laughs> 네. 주말마다 같이 등산 가자고 하지만 갈 때마다 밥 사주시는 부장님. 사적인 질문은 하진 않지만 계산도 절대 하지 않는 부장님.
좀 후자는 서운, 섭, 좀 섭섭할 것 같은 느낌? 전자 같은 부장님이면 제가 좀 노력해서 그래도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후자 같은 부장님이면 조금 빈틈이 안 보일 것 같습니다.
주말에 등산 가는 거 좋다고 하니까 <laughs> 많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후자 고르셨죠?
아, 제가 발목이 안 좋아서 제가 등산을 못합니다.
네, 소상공인을 위해서 항상 애써주시는 우리 중앙회 직원분들. 소상공인은 대한민국 경제의 풀뿌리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동의하시나요?
네, 동의합니다.
네.
월급으로 온누리 상품권 오백만 원 대 현금 삼백만 원.
제가 지금 우리 중앙회 공공구매 담당자고
또 지역경제 활성화에 공헌하는 사회공헌 담당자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온누리 상품권이 전통시장을 살리는데 아주 톡톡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월급 삼백보다는 온누리 오백 받아서 전통시장 살리는 데 적극 기여하겠습니다.
오, 오, <laughs> 아, 좋아요. 마치 준비해 오신 것 같은 답변이었는데.
네, 저는 이제 빚이 좀 있어서 <laughs> 네.
어, 저 만난 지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았는데 저 굉장히 친해진 것 같아요. 어, 빚이 있고. 이번에는 좀 더 친해진 것 같으니까요. 우리 선후배 간에 좀 하고 싶은 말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후배분들께 여쭤볼게요. 후배분들, 선배분들께 하고 싶은 말.
있죠.
<laughs> 하고 싶은 말밖에 안 했는데 있다고 합니다. 네, 들어볼게요.
좌우 선배가 있기 때문에 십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 대 지금 얼굴 그대로 살기.
네. 밸런스 게임이 나왔습니다. <laughs> 네.
저는 지금 얼굴 그대로 살겠습니다.
왜요? 그럼 돌리세요. 랜덤 돌리시고. 그럼 이쪽 선배한테도 물어볼게요. 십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 대 지금 얼굴 그냥 그대로 사세요.
아, 저는 안 물어보는 건가요?
지금 얼굴 사세요. <laughs> 이대로 살아주세요.
네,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들을 좀 들어보고 있는데요. 어, 아무래도 오늘 나오신 분들이 또 각 부서별로 직원분들을 대표해서 나오신 거란 말이죠. <laughs> 그래서 좀 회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업무하시면서 기뻤던 점이나 뿌듯했던 점.
우선 부서보다도 회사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저희 신용보증재단 중앙회가 멋있게 세종에 지금 신사옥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 네.
네, 그걸 보면서 지금 출퇴근을 하고 있는데 한층 한층 올라가고 그 불빛 나올 때마다 너무 뿌듯함과 지금 만족감을 느끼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업무하시면서 뿌듯했던 점 있으신가요?
어, 저는 아직 그 부서 문턱도 못 밟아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업무는 아직 못 해봤지만 그래도 입사해서 이제 지문 등록을 했을 때, 아, 내가 여기 구성원이구나.
오, 한창 좋을 때입니다. 그쵸?
네.
<laughs> 어, 대답이 바로 안 나오는데요. 안 좋은 점도 있나요?
아, 너무 좋은데
오늘 촬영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이제 한 분씩 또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우리 막내부터 이야기해볼까요?
제가 사실 이거 촬영을 한다는 거를 어제 퇴근하기 직전에 전해들었어요. 그래서 조금 당황스럽고 왜 하필 난가 이렇게 생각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 기회로 선배님들과 좀 친해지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도 너무 기분 좋고 즐겁게 촬영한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이 기회에 이렇게 또 많은 선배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됐으니까 좋았을 것 같고요.
한 가지 걱정되는 거는 이제 신현호 주임이 얼굴 이야기를 너무 많이 했다는 거. 얼굴과, 얼굴과 관련된 부분은 전혀 제 의견과 다르기 때문에 이거 보시는 분들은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신용보증재단 중앙회 어떠셨나요? 기존 컨설턴트 K와 좀 다르게 신년 특집으로 직원분들과 함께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신년특집 컨설턴트 K 아나운서 정혜인이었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